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요, 멕시 치킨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지금 파리가 우리 중국 가게 문 안 닫고 갔거든요. 그래서 빨리 멕시 치킨을 사러 가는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2m는 514m예요. 맛있는 거 많네요. 바퀴도 많고, 사날, 사날, 아이고, 좋네요. 사날, 사날, 아이고, 좋네요. 사날, 사날, 아이고, 사날, 사날, 그래요. 그거이 보여. 오, 치킨이야?
25분 있다 오래 25분.
아, 여러분, 25분에 오라고 했죠. 지금은 못 가겠네요. 근데 날씨도 좋네요.
날씨가 좋아요?
네?
바람이 쏠쏠 부는데 좋은 날씨 맞아요?
네. 친구들, 다음에 만나요.
안녕.
안 돼요.
왜요?
아, 안 끊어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